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성광 소식입니다. 윤화공 코랄 초청 사랑나눔 송년음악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. 이민정 어린이를 돕는데 함께 참여해 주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한국교회 중견 오피니언 리더들이 뽑은 차세대 리더 이십삼 인 중에 유관재 목사님께서 선정되셨습니다. 성광교회 모든 성도가 동역한 기쁨의 열매입니다. 성탄의 기쁨을 온누리에 이천십사 성탄을 맞아 교회에서 다음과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. 성탄 축하 페스티벌은 십이월 이십일일 주일 오후 두 시에 삼 층 대예배실에서 교회 학교 아이들이 모두 참여하여 꾸며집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성탄 예배는 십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연합 찬양대 칸타타로 함께 드립니다. 이스라엘 요르단 성지순례가 이천십오 년 삼월 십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있습니다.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은 김홍교 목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교정 세미나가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신청 및 문의는 박진숙 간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뮤지컬 마리아 마리아 공연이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고향 어울림누리 어울림극장에서 있습니다. 주보를 가져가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천십오 년 하나님의 사역으로 헌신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공생애 작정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이나 일 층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행사 및 모임 안내입니다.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모세가족은 이백팔 호실에서, 삼이사삼 여성교회는 이백삼 호실에서, 제사권사회는 이백이 호실에서, 오공오 여성교회는 이백일 호실에서 모임이 있습니다. 실버 예배와 성서대학이 오늘 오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. 교정 모임이 오늘 오후 네 시에 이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가족공동체 섬김이 부섬김이 모임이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 정오 열두 시에 각 교구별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. 가족공동체 예배 방학이 십이월 이십일일 주일부터 시작됩니다. 중직자 회의가 십이월 이십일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사무처리회가 십이월 이십팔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성서대학 종강예배가 십이월 이십팔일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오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그 외 소식입니다. 십이월의 추천도서입니다.
입원 중이신 분들의 빠른 쾌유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최용선, 김미자, 신미영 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